안녕하세요. 김땡보입니다. 오늘 2020년 6월 5일이고요. 오늘 증시가 미국 증시가 전부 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26,952, 나스닥 9,778 이렇게 상승장이니까 S&P 지수도 한번 보니까 이게 초록불이네요. 좋습니다. 폴리오를 보니까 어제 42,000달러였던 게 1,500불이 올라서 43,546달러가 되었습니다. 미국 주식 투자지도 2021에서 고른 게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섹터는 정보기술 섹터, 산업그룹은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 가격은 185달러이고요. 배당금은 2달러로 줘가지고 1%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1.4 trillion, PE ratio는 32.27이고요. 배당금은 연평균 5%보다 많이 하락하고 있네요. 지금 1%대니까 많이 하락하고 있고, 그리고 배당금 안전도는 99, 배당 성장입니다. 이번에도 11% 올랐고, 지난 5년, 10년 동안 5년 동안은 10%, 10년 동안은 15%의 배당 성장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 이렇게 올라갔고요. 14년 동안 배당 컷이 한 번도 없었네요. 그리고 성장은 10년 동안 지속을 했습니다. 배당락일은 5월 20일, 배당은 3, 6, 9, 12월 주고요. 매년 배당금 2%, 배당락일은 5월 20일입니다. 배당일은 6월 11일, 평가는 배당 수익률이 1.1%인데 5년 평균이 1.99여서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장기 전망이 강화되지 않았다면 주가는 과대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평균 배당 수익률보다 배당금이 배당 수익률이 낮으면은 이거는 지금 좀 비싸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PE ratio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PE ratio가 31.2인데 5년 평균 23.5라서 매우 지금 고평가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매우 비싸게 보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예, 지금 현 PE ratio가 31, 여기 5년 평균은 21인데 많이 높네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는 PE ratio가 31.2, 정보기술 산업재 PE ratio는 22.9고요. 52주 가격대에서도 머리 꼭대기입니다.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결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 성투하세요.